예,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좀 일이 안 돼서 좀 일이 좀 늦습니다. 일이 많다 보니까 좀 많이 늦어지네요. 지금 포도를 먼저 식재하고 하우스를 지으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지금 일이 거꾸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상 포도를 지어갖고 시설 지어갖고 하려고 하니까 자꾸 늦어져서 포도 먼저 심고 하우스를 짓기로 마음먹고 오늘 로타리 치고 지금 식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기존 있던 파이프는 지금 정리해서 피고 지금 좀 높은 파이프로 교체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하우스 높이를 척고가 한 2m 정도 나오게 높이 좀 지어서 포도하려고 지금 시설을 바꾸고 있습니다. 여기 전체 1000평, 총 5동, 1000평입니다. 1000평. 요 체리밭까지 하면 전부 다 하면 1400평인데 전체 평수는 요 저쪽 뒤에 빼고 요 앞에만 앞에가 한 1100평 가까이 되겠네요. 네, 5동이면 그 정도 나오겠네. 자투리 공간하고 기존 하우스 시설 있는데 하고 하면 다 하면 1100평 정도 되겠네. 여기서 이렇게 지금 노타리 치고 줄 튀어서 지금 포도 식재, 아 맞다, 이쪽에 한 동 지금 식재하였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 지금 요 한 줄 식재 하였습니다. 여기 지금 4인 가온시설로 두 동 하고 나머지는 포도 신품종으로 지금 뭐 생각 중이고 있습니다. 예, 포도 종류도 하도 많아서 아직 정확하게 뭘 하겠다는 것은 아니고, 예, 지켜보고 지금 신품종으로, 지금 루비로마하고 사파이어는 지금 한 60주, 60, 120주 지금 심어놓은 상태입니다.
좀 다 품종으로 지금 포도를 생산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또 하우스 짓고 나서 시설 다 한 다음 또 영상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로타리 치고 포도 심는데 집중하겠습니다. 예, 지금 옆에 하우스 지금 철거, 저기는 지금 철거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예, 철거 두 동 더 하고 한 동은 또 모종동으로 한 동은 바꾸고 지금 이 넉동은 포도 지금 시설로 준비해서 작업을 다 한 다음 영상을 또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앞으로도 포도 여러 품종 키워가는 과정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